안녕하십니까, 브팔입니다. 브팔.
안녕하십니까, 골캔입니다.
오늘은 V8 레드가 아니라 브팔이에요. 왜 브팔이게요?
이름이 너무 길어서.
<laughs> 그래서 V8의 앞 글자를 따서 브팔.
골드캔디도 이름 줄였습니다. 골캔.
골캔. 예. 아, 제가 지어준 이름이잖아요. 골드캔디 내가 지어주잖아.
그런가?
그지?
그랬던가?
네가 좋아진 두 가지 합쳐서 내가 골캔으로 지었잖아.
그랬던가?
그렇습니다. 어제 방송은 되게 재밌게 찍었는데 소리가 날아가서 소리가 깨져서 그래서 어제 예고편이 잘 안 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시 <laughs> 하자면은 어제는 저거였잖아요. 무슨 덱이었죠?
해골덱.
골팔deck, 골골골골 올해골deck, 골골골골 골골골골 덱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좀 가까이 봐. 소리 안 들어갈 것 같아. 저거 이름하여 엄마 제가 자꾸 나한테 뭐 던져요 덱이에요. <laughs> 자, 구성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제 3번 덱이 다 골골골 덱이었는데 지금은 보세요. 창고블린, 폭탄병, 아처, 머스킷병, 마녀, 마법사, 로얄자이언트, 삼총사. 자, 공통점이 뭔가요?
공격하기가 좀.
다 쏘고 던지고 뭐 하는 덱이에요. 일단 유일하게 마녀가 해골을 소환하긴 하지만 기본 공격이 던지는 쏘는 공격이기 때문에 그냥 쏜다고 하고요. 어제보다 1승을 하기엔 더 수월하겠죠? 근데 아레나 또 올라갔네. 아씨. 이 아레나 이기기 너무 힘들어. 지금 제 레벨에서는 요 덱으로 참 이기기 힘든 아레나인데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목표는 요 덱으로 1승하기. 가능할까요? 왜 말이 없어요? 자,
골드바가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 골드 캔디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거예요, 이거. 자, 출발하겠습니다. Go go! 제발!
제발 이번 판에 이기기까지 해주세요.
아, 레벨 8짜리. 할만할 것 같아. 자, 첫 덱이 지금 로얄 자이언트랑 마녀랑 네, 오야!
<laughs> 설명하고 있었어요.
아, 저거 나오면 진짜 다 반나온데?
뭘로 막을지.
엄마? 잠깐만. 쟤는 어그로 안 끌리잖아, 생각해보니까. 화력으로 죽여, 화력으로! 근데 여기다가, 엄마!
그렇지.
저거 내가 저거 나올 것 같더라.
아, 아까 테스트할 땐 파이어 쉴드 약점.
아! <laughs> 안 돼! 아, 어제보다 더 힘들 것 같아.
이번에 공격하기가 힘들단 말씀.
아니, 수비하기 힘들어, 지금 이거 어떻게 수비해, 이거. 벌써 깨졌어. 야, 이거 시작부터 가지고 난감합니다, 이거. 그냥 처음에 삼총사 소환할 걸 실수다. 엄마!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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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 우짜!
방어력이 약한 것이.
야, 그냥 몸빵으로 버텨봐. 다음 기회를 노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골렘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아까 토네이도랑 저 번개 나오는 거 보고, 아, 멘붕해가지고.
아까 fireball이 진짜 최악이었는데.
그러니까 fireball한테 다 죽던데. <laughs>
아, 뭐 별거 소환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골렘이 또 나오지?
아, 이게 문제가 제가 골렘이 걸어오면서 저게 있어. 제가 저러면서 엘릭서를 또 모으니까 내가 지금 엘릭서가 뒤지고 있어요, 한테. 그래, 저기서 상대죠. 아! 됐다. 아까보다는 좀, 오! 아까보다는 좀, 야, 거기 붙어있으면 안 돼! 터져! 다행이다. 이제 이쪽 안 뚫렸네, 그래도. 엄마! 한번 던져! <laughs>
엄마.
가자, 로자!
오늘도 자기가 무슨 덱을 하고 있는지 생각도 못하겠지?
그러니까. 쟤는 도대체 조합이 뭐야? 라고 생각할 거야. 자, 로자가 있기 때문에 건물 하나 뚫을 수 있어요. 잘만 하면.
로자가 거대한 것만 보니까 될 수 있대.
그래! 로자 몸빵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쪽은, <laughs>
토네이도 반사경.
장난치삼? 아, 골렘만 아니면 할만했겠다. 아우!
레벨 6짜리 마법사.
자, 가자, 로자! 로자. 자, 건물이 맞을 때? 그지? 그럼 얘가 어그로가 이쪽 끌리기 때문에, 으아! 뭐야, 이건 또.
도둑. 아, 암흑마녀구나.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3! 오! 뚫었어. 어때? 아주, 아주 못 쓸 때가 아니구만, 이거. 자, 자. 3초, 3초, 4, 3초, 3초, 4, 3초, 4, 3초, 4, 3초, 4, 3초, 4.
이번엔 좀 쉽다. 엘렉서 9.
괜찮아, 괜찮아. 여기 엄청, 여기 소환하고, 여기다가, 이거 소환하고, 엄마! 됐다. 다행이다, 잘 됐다.
잘 됐다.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쪽 가운데 와! 아니야, 이 화력 1.4덱? 응? 아싸. 나, 몸빵 된다, 그지? 몸빵 되고, 그지? 달려라! 아! <laughs> 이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아니, 뭐, 이게 또 반사경. 아우! 아우! 하지만 나 마법사가 있어. 아, 쟤 저걸로 계속 누적 데미지 주고 있네?
아, 그래도 하나 깨긴 했다. 할만해.
아, 얘를 앞에 몸빵을 세우면 되는구나. 그러면 마법사한테, 어?
그렇게 절망적은 아니었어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할만했어.
골렘을 소환했는데도 막았다는 거? 크라운 하나 모았다, 깨알같이. 자, 전기 좀 빌려줘요.
스파키와
아! 머리끄댕이 잡으면 안 되지. 아! 아.
스파키의 전기.
자, 심길전에서, 잠깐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할까 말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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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왜? 왜? 아, 하지마? 혹시 자기 몸을 던지는 덱은 안 되겠니? <laughs> 자, 두 번째 판, 고고!
<laughs> 자기 몸을 던지는.
자기 몸을 던지는 덱. 그것도 던지는 거잖아.
그건 자폭하는 거고.
자, 삼총사가 나왔기 때문에 수비하기 괜찮아요.
자,
뭐가 와도 일단 킹스 타워를, 맞다.
빽가가 카운터. 빽가가 카운터인데.
너는 머스킷, 난 삼총사다. 그리고 6! 6!
오, 삼총사가 머스킷병이 3명이나 있다.
아우! 됐다! 가라! 달려!
허.
아이고, 이게 뭐냐? 아, 다행이다, 그래도. 그렇게 최악은 아니다. 얘네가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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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자, 다음에 이제 기다렸다가 로자를 소환해서 한번 뚝뚝 해볼게요. 제발, 통나무 없으면 통나무.
아니, 통나무는 얻기 힘들어.
<laughs> 자, 작전 갑니다.
전설에서도
마법사 소환하고, 어이!
너무해지. 여자야.
로자를 소환하겠어요. 로자가 맞아주면서, 몸방태, 몸방태!
오.
그리고 뒤에다가, 봐봐. 폭탄병 설치하면 얘가 분명히 해골 소환할 거야. 아이씨, 이게 뭐야. 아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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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그지? 소환했어, 그지? 나의 작전대로야! 한 대 때렸어, 몇 대 때렸어.
와.
그리고 1분 되면은, 아니야! 그지? <laughs>
<laughs> 자기는 죽었지만 폭탄은 갔다.
그래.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린 게, 이렇게 누적 데미지를 주면은 내가 유리한 거야.
응.
쟤는 지금 제가 뭔 덱일까?
한국 사람이네, 독도.
아, 그래? 아, 독도 우리 땅에 지기 싫은데? 아, 이기기 싫은데?
우리 땅은 이기기 싫지.
어? 여기다 이걸 소환해주고, 여기다 이걸 소환해주고, 어!
무덤. 저거 안 막으면 해골 군대.
그러니까, 오, 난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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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나.
저거 안 막으면 해골 군대.
오! 어!
뭐야, 역시 해골 군대야.
어! 어! 어?
나나나나나나.
역.
유리할 수도 있겠네.
성공했어! 뚫었다!
뚫었다.
뒤에다! 해골 병살! 그지, 그지, 그지! 그만 때려! 어우, 저 비슷하게. 지금 누적 데미지, 아, 내가 훨씬 불리하구나, 지금. 됐어. 30초 남았어, 이제. 나의 진가가 나올 때야, 이제. 가자!
또 나온다.
괜찮아, 폭탄병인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못 막았네? <laughs> 아, 전기! 그만 쏴! 아!
아.
아, 아, 버텼으면 이겼는데.
아.
아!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아!
괜찮아.
파이어!
독도한테 졌으니까,
독도한테, 독도가 이겼어. 괜찮아, 괜찮아.
독도는 우리 땅이기 때문에 저도 상관없어요. 저도 기분 좋아요. <laughs> 저도 기분 좋아요.
왜?
독도한테 졌으니까요. <laughs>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뭐야, 이거.
아, 아까 진짜 아깝다, 이거는.
이름이 독도인데.
성이 독, 이름은 독. 야, 도야! 자, 세 번째 판입니다. 이거는 난이도가 좀 비등비등해서 어떻게. 선수 필승!
딴딴. 제한 시간.
어? 뭐지?
왜 저거 소환했을까?
괜찮아.
카운터가 나올 걸 알고 있으면서.
아, 내가 더 많이 맞겠다, 야. 아, 레벨 9짜리였네?
레벨 7짜리.
아, 이게 타이밍이 중요하구나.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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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어우! 누적 데미지!
창고블린.
창고블린!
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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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지? 어그로 끌어! 해골이 어그로 끌고! 야, 누적! 야, 스플릿 데미지! 어? 아싸, thank you.
고마워. 소환해줘서.
어, 근데 데미지가 약해, 데미지가 약해. 어, 업그레이드 할걸! 아우!
업그레이드.
아, 저 업그레이드 할걸.
아, 업그레이드 안 하는 게 낫지. 하나만 뚫어줘.
왜? 야, 업그레이드 했으면 진작에 맞기 전에 바꿨어.
그래도 해골비에선 나올지는 몰랐지.
아, 괜찮아, 아직 지지 않았어.
슛!
Showtime. 어, 레벨 7짜리야. 와.
와,
우와.
마법사는 데미.
아. 가자!
로자!
엄마! <laughs> 이거 이러면 답 없어.
<laughs> 예상도 못했.
아, 이러면 저거 있으면 되는데, 저거 있으면 되는데.
뭐?
저거.
아이스?
아니, 마녀. 마녀 왔으면, 마녀가,
아!
해골, 이제, 왜 이렇게 못 때려. 해골 소환하기 때문에.
야, 하나만 깨면 비길 수 있어, 하나만 깨면. 자, 아직 시간 남았어, 시간 남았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I'm not lose yet. 야, 이렇게 누적 데미지 주면 안 돼.
이 세 명이,
9까지 기다려, 9까지. 괜찮아. 막을 거야. 어이야, 차차차차. 다. 오! 아야, 이거 저리로 가면 안 되는데, 저거. 아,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는데, 이거. 아니, 뚫렸다, 이거. 안 뚫리나?
안 뚫리지.
오.
에이, 그건 약해, 데미지. 근데 마녀한테 해골 군대를 쏘았을까?
뚱샹. 깨알같이. 두 대만 더! 그지?
안 돼!
앉았어, 아직.
오! 안 졌어, 안 졌어, 안 졌어.
앉았어, 앉았어.
저것도 뚫나?
오, 뚫릴 뻔했다, 너.
역전.
동점. 잠깐만, 서든데스잖아, 이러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안 끝났어.
뭘로 막아, 뭘로 막아.
아!
빨리!
도와주마! 아!
아!
아, 터질 것 같은데?
아!
아우!
아!
28! <laughs> 어!
이거 먼저 깨면 돼, 먼저 깨면 돼.
안 돼! 오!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먼저 깨면 돼. 그건 승리. 아, fireball이나 그런 거 안 가지고 있겠지?
에! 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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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만. 오! 아, 대기 먼저. 엘릭서 보자, 엘릭서. 엘릭서! 엘릭서 좀! 아!
아, 이때 엘릭서 정제소 업그레이드 100번만 하면 되는데. 엘릭서 정제소. 업그레이드 100번.
잠깐만. 공성이 너무 부족해.
무슨 공성?
요거를 쏘는 건 괜찮잖아. 석궁덱으로 바꾸는 거야.
네?
괜찮지 않을까?
대체 근데 이건 던지는 게, 어?
아! 스파키?
스파키도, 아, 스파키는 근데 쏘는 건데?
그러니까 던지는 거, 쏘는 거.
<laughs> 별로 차이가 안 나는, 별로
왜 인정 안 돼요? 왜?
차이가 나는데.
아, 이거, 그래, 깨알같이 크라운 또 하나 먹었다. <laughs> 크라운 먹었다고 좋아하고 있어? 아, 실은 아까 이거 방송하기 전에 내가 이거 테스트 했었거든. 아니, 한 번 이겼단 말이야.
근데, 응, 근데 fireball 때문에.
아니, 그거 말고. 진짜 사람이랑 아까 나 혼자 있을 때 했다니까?
응, 응. 오잉? 진짜?
응?
야! Thank you. 오, 몇 짜리 저거? 너무한다 저거. 받은 만큼 돌려주마.
역시 그 속담이
제가 엘릭서 9를 썼기 때문에 없어요, 이제 제가 저게. 어?
발키리.
아이, 발키리 여기 있냐?
그래도 우리가 좀 더 많이 때렸다.
괜찮아. 펼쳤어, 펼쳤어. 아우! 한 대만 더!
오, 너무 느려.
레벨 6짜리 또 이건. 괜찮아. 몸빵을 세웠기 때문에. 이게 할만해, 할만해. 내가 좀 더 저거야.
할만 데미지.
내가 또 한 대 더 때렸어, 한 대라도. 또 때릴 수 있어. 희망이 보여, 희망이 보여. 정신 집중. 정신을 또 하사불성.
아니, 해골 군대가 흩어지네.
어? 아, 괜찮아. 쟤는 저거 타워가 막아줘.
타워가 막아주는.
어? 괜찮아. 아, 이게 내가 이러려고 이랬나? 그지? 내가 어그로를 분산시켰어. 어그로를 분산시켰는데? 잠깐, 이거를 그냥 보내고. 이건 또 뭐야? 안 돼, 안 돼. 그만 때려. 으악! 4,
두 대.
5. 뭐야, 이건 또. 아니야, 이거 1분까지 버티고. 쟤만 죽여, 쟤만. 됐어.
얼음 마법사 죽였다. 로자요.
로자! 뒤에다가,
이름하여 로자.
로자, 로자. 그지? 그지? 내가 일로 올렸어, 이걸로 올렸어. 왜 이렇게 많이, 아, 저기 있구나. 아, 진짜 저 생각 못했어. 안 돼! 야, 저거 안 돼! 그만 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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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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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
됐어, 됐어, 됐어.
오, 업그레이드 했나보다. 저거. 누가 이길까? 그냥 마법사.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 다 공중이야, 다 공중이야.
다공중, 다공중.
이건 막기 쉽지, 이거는. 폭탄! 네! 다행히 폭탄 안 맞았어.
마법사는 피했어.
어?
오잉? 과연?
어그로 끌고. 아! 날렸다, 날렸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저거. 안 돼!
망했다. 나는
한번 이길 수 있을까, 이거?
모르겠다.
아, 또 들어왔어. <laughs>
안 돼! 이겨야 돼! 무료 상자, 무료 상자. 싱.
자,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 이게 안 되겠니? <laughs>
아이스 스피릿 되긴 할.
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화이팅!
이러면 좋은 거야!
이길 수 있어. 오늘 미션 수행할 수 있어. 인사를 해줘야지. 매너 좋은 척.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덱 하고 있는지 꿈에도 모를까?
왔어. 꿈에도 모를 거야.
연이 꿈에도 모를까?
아까 조금 전에 아, 나도 얼음마법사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난 얻을 수 있는데.
어! 다 얼음마법사네. 와, 정말 나, 이씨. 난리 났다. 괜찮아. 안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그냥.
어! 복제!
괜찮아.
호그마운틴에서 떨어졌네?
그러니까. 이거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왜 복제를?
현질을 했든가. 아, 여기서 못 얻잖아, 맞아.
복제마법.
자, 제가 좀 전에 하나 깨달은 게 뭐냐면 어설프게 공격을 가면 안 돼요.
복제마법.
일단 무조건 맞고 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얼음 마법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진영을 펼쳐서 막을게요. 뭐야?
골렘!
아야, 씨. 나 손 안 하고 뭐해.
골렘은
아! 아, 잘못 쏘았다! 아!
흩어졌다! 말도 안 돼.
잠깐만. 이렇게 된 거야?
머스킷병. 삼총사 완성! 야, 다시 삼총사가 되었습니다.
그냥 가, 몰라.
안 막아?
안 막아. 그냥 내 삶에 방어 따위 없다. 먼저 뚫어! 그지?
먼저 뚫었다!
먼저 뚫었지. 근데 이쪽이 문제지, 이제. 쟤도 조합이 골 때리다, 쟤도. 오직 골렘을 위한 조합이네, 쟤도.
요즘은
처음에 이거 잘못 소환했어.
삼총사?
삼총사를 엉뚱한 데 소환해가지고 큰일 났어. 뚫리게 생겼네, 이거.
뚫렸다, 이미 뚫렸다.
뚫렸다. 아, 깨알같이 크라운 하나 먹었어요, 그래도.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자, 게임은 즐겁게 하는 거야. 이길 수 있어. 아까 내가 처음에 머스킷만 실수 안 했어도.
어?
왜 일로 왔지 또? 가끔 이렇게
이번에 이기면은 그거란 뜻인가?
잡다 보면은 가끔 이러더라고. 뭐야, 쟨?
얼음 마법사. 얼음 마법사는 마법사가 카운터던데.
학익진을 펼쳤어. 그러면 이게, 봐봐. 진영이 주체골로 펼쳐졌기 때문에 제가 쉽사리 못 건드려.
괜찮아.
괜찮아.
한 대가 더 때릴 수 있어, 와서. 그리고 이러고 또 막는 거지, 이제. 어!
뭘로 막지?
쟤는 뭘로 막냐면, 로얄 자이언트 앞에 몸빵 세우고,
진짜 못 막힐까?
밀어내는 거야.
앞으로 밀쳐나가고 있어.
앞으로. 야, 그 밀면 안 되지, 근데. 야, 때려야 되는데, 야!
<laughs> 밀고 있어.
아, 치명적이네, 이거. 치명적이네, 이거?
로얄 자이언트는 그냥 밀고만 있다.
아, 로얄 자이언트가 몸빵이 좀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큰일 났다, 이거.
온?
아, 야, 절로 가면 안 돼. 아, 오늘 컨트롤 미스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야, 저기서도 막아야 돼! 오, 큰일 났다.
오, 창고블린.
떵. 야하하하! 언제까지 뛰는 거야, 도대체? 이마 매너요. 아, 아까 이겼어야 되는데. 아, 저를 이겼는데.
오, 아니, 얼음에 폭탄이. 얼음 위에 폭탄.
아이씨.
일렉트로 마법사.
괜찮아. 내가 마녀를.
스플릿.
오케이. 다음번에는 좀 더 머리를 써야겠어요.
아, 오, 내 다리. 아, 쥐났나봐.
왜? <laughs> 뜬금없이.
아우, 다리. 잠깐만, 다리 수술하고 오겠습니다.
웬 다리 있었어요?
아우.
어라? 가자, 로자!
수술하고 왔습니다.
아, 이게 뭐냐! 어, 됐다.
수술하고 왔다고요.
됐어요! 아, 잘했어요. 수술비 얼마 나왔어요?
네?
안 돼!
1,000원이요.
어, 되게 막았다, 내가.
수술비 1,000원이에요.
아, 이게, 아까 이렇게 막았으면 잘 막는 건데. 됐다.
안 돼.
아, 괜찮아.
오!
그냥.
잘하면 뚫을 수 있는데. 잘하면 뚫을 수 있대.
아, 좀.
뚫었다!
아깝다. 희망을 봤어. 어떻게 막는지 알았어. 내가 두 개 이렇게 되면 졌어. 근데 깨알같이 또 하나 했어. 자, 점점, 점점 심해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깨갈 배치 4개. 잠깐만. 아, 일렉트로 마법사 아직, 프린세스도 못 얻었네. 잠금 해제 카드.
아, 레벨 9짜리가 다 이런 데만 있어, 왜.
보니까 마녀는 함부로 쓰면 안 돼. 마녀는 저거야.
응, 응.
마녀는 이제 프린스나 이제 뭐냐 호그라이더 날라올 때나 쓰고 나머지는 다 저때 써야 될 것 같아요.
빽가 날라올 때는.
뺄까? 뺄까도 이제 마녀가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나머지 다 데미지라고. 14이니까 쓰지 말고. 반사경. 어? 너 왜 손 안 써? 그지? 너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렇게 뒤치려고 됐다, 넌. 넌 이제 큰일 났다. 어떻게 막을래?
렉스 손해본 건 아닌데, 그래도.
어. 괜찮아. 스플리셔 내가 이겨. 레벨 4짜리. 와. 한 대라 더 때려. 아, 데미지가 좀 더 줬어.
아우, 세대. 요쪽 데미지는 언제?
근데 여기서 갑자기 자이언트가 뜨면 내가 골 때린다는 거?
삼총사로 막아야지, 그럼.
그지? 삼총사. 진짜 삼총사네. 총이 3개라서.
삼총사.
삼총사!
삼총. 오, 쟤도 삼총.
어, 쟤도 삼총사네? 아니, 레벨 높아진 또, 심지어.
레벨 5네? 저,
쟤 또 뒤치길 것 같은데? 아따, 세구만. 근데? 오죽도 만만치 않네? 공격! 받은 만큼 눌러줘라! Showtime!
Showtime.
Showtime!
Fireball.
Fireball!
Fireball. Fireball.
에행! 어야, 이. 됐다, 됐다. 잘 먹, 이 정도면 잘 먹은 거야.
자, 저쪽은 뭘로 공격할까?
이쪽을 삼총사로 막고, 저쪽은, 어? 자, 그지? 3, 4. 아우, 야, 저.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방 오졌다, 이번에. 방 오졌어.
로얄자이언트로 뚫기!
가자! 살려! 로자! 나이스, you can do it! 어, 나 소환했어. 무서워, 왜. 뚫었다! 먼저 때렸어, 먼저.
먼저, 먼저, 먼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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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뛴다!
이야! 제발, 제발! 이야!
하하하하. 어! 아예 얼음 골짜기 안 넘어가지?
지금 넘어가면 큰일 나지.
난 넘어가는 게 좋던데?
자, 오늘의 임무는 몇 판 진 거야 도대체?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섯 번 지고 한 번 무승부. 아, 총 7번에서 7번 만에 성공했어요. 아, 힘들어. 자, 오늘의 덱. 엄마가 자꾸 뭘 던져, 덱.
엄마, 제가 자꾸 뭘 던져요. <laughs> 자, 그 다음 덱은 1, 2, 3, 4, 5, 6, 7, 8.
자, 내일 덱 예고해 드릴게요. 내일은 우리 어디 가죠?
아, 여행.
여행 가죠. 가족여행을 좀 일찍 가기 때문에, 여름여행을 가기 때문에, 여행 갔다 오면 목, 금, 토, 일, 수목, 금, 토, 일이구나. 수목, 금, 토, 일 방송을 못 올리고 아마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영상을 다시 업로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예능 덱은 엄마 자꾸 제가 뭘 던져 덱이었고요. 자, 다음 페이지에 미리 예고를 해드릴게요. 4번 페이지를 보시면 <laughs> 저번에 한 번 했다 망했는데 1, 2, 3, 4, 5, 6, 7, 8 덱입니다.
1, 2, 3, 4, 5, 6.
평균 엘릭서 비용 4.5에 참고로 이 덱도 아까 저기 훈련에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그땐 이겼어요. <laughs> 훈련에서 이겼어요. 근데 사람형 했을 때 이길 수 있을지 그게 의문이긴 한데, 자, 오늘도 어쨌든 임무를 성실히 마쳤기 때문에 성공이라고 하겠습니다. Mission clear.
클리어.
Clear. 자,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는 덱으로 갖고 와서 재밌는 방송 해드릴게요. 자, 추천과 구독하기, 좋아요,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부탁해요. 자, 그러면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용.
용, 불용.